준비됐나요? 내쉴 때는 여기가 갈비뼈예요?
근육이 없는데? 아, 여기.
여기 위에 여기를 반대쪽 다리 바꿔.
안녕, 최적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트입니다.
이번엔 뭔가요?
이번에는 소화 스트레칭입니다.
소화.
네, 배부를 때 하는 스트레칭인데 사실 배부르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
배부를 때. 예. 예.
이 스트레칭을 준비하면서 참 생각이 <laughs> 많아졌었는데 일단 너무 더부룩할 때 도움 될 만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.
예. 해보시죠.
준비됐나요?
예.
일단 숨 쉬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우리가 겉에 있는 이런 표면에 있는 근육들 말고도 속에 있는 심부 근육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게 숨 쉴 때 쓰여요. 갈비대를 이렇게 잡아보시겠어요? 옆에? 갈비대.
근육이 없는데?
여기가 갈비뼈예요?
아, 여기.
여기 위에. 여기를 잡아주세요. 가슴 옆에. 숨 쉴 때 우리는 그냥 이렇게 어깨 들썩이면서 쉬거나 배만 부풀리면서 쉬는 경우가 많은데 얘를 다 같이 쓸 거예요.
예.
마실 때 이쪽이 넓어지게 크게 마셔보세요. 그대로 내쉴 때는 코르셋 조이듯이 후 얘를 닫아주고 다시 마실 때 쭉 내쉴 때 모아요. 그렇지, 잘하고 있어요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.
막 풍선에 뭐 공기를 담았다가 막 이런 느낌인가요?
이거 하면 그쵸, 그쵸. 그런 느낌이에요. 이 갈빗대를 벌려서 크게 마시고 내쉴 때 끝까지 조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
내쉴 때 뭐 입으로 내쉰다, 뭐 쉴 때 코로 쉬신다 이런 건 따로 안 지켜도 됩니까?
뭐 가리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무조건 쉬기만 하면 된다는 주의라 <laughs> 네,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만큼 크게 쉬면 돼요.
아, 그런가요?
그쵸? 아랫배 힘 살짝 주고. 잘하고 있어요? 내쉬고. 그렇죠. 숨 쉴 때마다 이걸 적용해서 하면 되는데요. 다음은 몸통을 같이 비틀어 줄 거예요. 우리 다리를 한쪽으로 꼬아 볼게요.
예.
이렇게.
아, 이건 아, 이거 방향이 반대네.
한쪽을 꼬아요. 그렇죠.
네.
꼬고 나서 이 허벅지를 받쳐주세요. 팔꿈치로 무릎을 만나게 한다는 느낌으로.
아, 예.
그렇죠. 손은 뒤로 의자 잡거나 뒤에 뻗어도 돼요.
예.
여기서 쭉 밀어서 트위스트. 시선 뒤에 보세요. 자, 어깨 너무 긴장되지 않게 힘 풀고 호흡 계속.
와.
그렇죠. 반대쪽도 해볼까요?
와.
반대쪽 다리 바꿔요. 자, 무릎 밀어야 돼요. 손 잡아서 안 되면 손으로 하셔도 돼요.
예.
<clears throat> 뒤로 쭉 호흡 크게 하면서 계속 마시고 내쉬고 반복.
배부를 때 소화도 되지만 배부를 때 졸리기도 하잖아요.
그쵸.
여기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네요. 여러분, 호흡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앉아 있으니까 앉아 있을 때 배에 자극을 줘서 소화를 돕기 위한 스트레칭이거든요. 네, 지금까지 소화 스트레칭이었습니다.